한무볼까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, 돼지 같은 놈.
안녕, 요린이었으면 여우. 먼저 흰둥이 투하하고 물 조금씩 넣어준 뒤 돌려 돌려 겁나게 돌려버려. 그 다음 김치 꼬다리 가위로 싹둑싹둑 해줘버려주고 흰둥이 위에 투척해줘버려. 신나게 돌려 돌려 해주고 물 끓으면 면이 입수하고 젓가락으로 휘저어준 뒤 면이 반죽 위에 올려주고 또 돌려 돌려 해주다가 흰둥이 투척하고 김치 국물 넣고 다시 돌려줘. 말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다. 작작 좀 부려먹어라. 불 킨 후에 기름 투척하고 한번 손목 스냅주고 반죽 올려줘. 면이 골고루 잘 익게 쭉 나라시 해줘버려주고 전 한번 뒤집어주고 한 번쯤은 바닥에 흘려주고 모짜치즈 짜리를 투하해주고 접시 던져줘. 다 되면 접시 꺼내고 그릇 위에 올려준 뒤 가위로 싹둑싹둑 해줘버려. 치즈가 쭉 늘어나는 거 좀 봐. 정말 맛나겠다. 님들도 한번 해보셔요.
한무볼까?